맛있는 믿음으로 건강을 채우는 대한민국의 중소기업 어, 더 채움과 유스엔진 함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한줌견과라는 말이 이제는 고유명사가 돼서 너무너무 흔하게 쓰고 계시잖아요. 이 한줌견과 업계 최초로 이 용어를 사용하고 출시하고 하루 섭취량 이십오 그램이다라고 딱 지정해서, 지정하고 제시한 그룹이 바로 이 더채움입니다. 백 년 역사의 세계 최대 견과류 회사인 미국 파라마운트 팜즈사와 기술 제휴해서 가공 방법을 특허 취득했고요. 더채움의 견과류 로스팅 기술은 과히 업계 독보적 수준이라고 합니다. 저희 유스엔진이 아무 제품하고 같이 하지 않잖아요. 네, 더채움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요. 수분 관리 제대로 하고 있고요. 향온, 향습, 질소 충전, 사중, 특수 코팅 패키지로 마지막 한 봉지까지 고소하게 드실 수 있도록 철저하게 패킹했다고 하니까요. 건강하고 믿을 수 있는 더 채움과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